자, 봅니다. 4-3. 자, 0 같이 해봅시다. 파이 됐고, 탄 제곱 플러스 루트 3 플러스 1의 탄 맞죠?
네.
플러스 루트 3. 이게 루트 3이 그럼 1이겠죠?
네.
0보다 크다. 됐어. 그럼 탄젠트는 뭐보다? 탄젠트 x는 마이너스 루트 3이랑 지금 이거 마이너스 1이잖아.
네.
뭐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1보다 커야겠죠?
마이너스 1.
또는 뭐보다?
마이너스 루트 3.
탄젠트 x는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그럼 첫 번째 탄젠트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네.
오케이. 그림 됐죠? 마이너스 1이 어디야? 여기죠.
네.
여기가 4분의
4분의 3.
3파이, 여기가 4분의 7파이입니다. 자, 여기까지 가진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만 가고 있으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보다는 커야 되니까 위로 가면 작아지는 거고, 맞지?
네.
요쪽이겠죠? 여기 이 각이겠죠?
네.
됐나요? 여기 각은 얼마야?
파이.
파이죠. 됐나요? 오케이?
네.
그러면 여기랑 여기인데 이쪽은 지금 안 되죠? 요 범위 안에 지금 안 들어가기 때문에. 맞지? 첫 번째 x 범위는 4분의 3파이보다는 어떻다? 크고 파이보다는 어떻다? 작다. 이게 첫 번째 범위입니다. 여기다 그냥 할게요. 두 번째 파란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루트 3보다는 작다. 마이너스 루트 3이 어디죠? 여기 이 라인이 마이너스 루트 3이겠죠?
네.
얘보다 작아야 되니까 어디야? 여기죠. 여기가 작은 거죠.
네.
맞지? 자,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이번에 탄젠트 x가 마이너스 루트 3보다 더 작아야 된다. 파란색 선이고, 여기가 몇 도야?
저기 120도.
120도, 맞지? 120도는 뭐다?
3분의
3분의 2파이죠. 여기 몇 도야? 그래, 2분의 파이죠.
2분의 파이.
그럼 자, 범위는 어떻게 한다고 작으려면 x라고 하는 범위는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맞나요? 3분의 2파이보다는 어떻다고요? 작다. 그렇게 하시면 또 되겠죠. 됐나요? 그럼 잘 보세요, 이게. 자, 이게 끝이 아니라 지금 뭘 놓쳤는데?
뭘 놓쳤지? 어디서 갔네? 뭘 놓친 것 같네. 잠깐만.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다는 말은, 아, 여기랑, 아, 여기가 다 되죠. 자, 봅니다. 여기서 지금 놓쳤네요. 얘만 보다 보니까. 맞지? 여기 맞지? 됐나? 여기 어때? 요 라인 어때? 요 라인. 요 라인 다 되죠? 이쪽은 다 양수니까 마이너스 1보다 무조건 어떻다? 크겠죠? 그래서 x가 뭐보다? 0보다는 크거나 같고, 왜냐면 여기에 뭐가 있으니까? 등호가 있으니까. 0일 때 기울기는 얼마죠? 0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마이너스보다 큰 거 맞잖아. 그리고 뭐보다는 2분의 파이보다는 어떻게 된다고요? 작아야겠죠. 됐나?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이제 정답이네요. 어딨죠? 적어놓은 게 4분의 3파이에서 파이. 네, 맞네요. 정확하게. 됐어. 요걸 빼먹었네. 양수. 요렇게 되고, 요만큼이고, 요만큼이다. 됐지? 이렇게. 조금 따져야 될 게 좀 많이 있기는 합니다. 탄젠트가 사실은 제일 어렵기는 어려워요. 계산, 이거 범위 따질 때는 조금 난해하기는 한데, 연습하면 이것도 뭐 잘 할 수 있습니다. 됐죠?